식감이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다. 사회적 관계는 혜택을 입는다. 무엇 무엇으로부터. 요거는 의미상의 주어니까 은는이가로 해석을 한다. 사람들이 제공하는 것, 서로에게 칭찬을 때때로 가끔씩. 왜냐하면 사람들은 좋아하거든. To be liked는 좋아해짐을 좋아한다. 이상하지? 그래서 to be liked를 사랑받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좋아하기 때문에 받는 것을 칭찬을. 그래서 사회적 관계는 이익을 얻는다. 무엇 무엇으로부터? 사람들이 제공하는 것으로부터 서로에게 칭찬을. 때때로. 왜냐하면 사람들은 좋아하거든 사랑받는 것을, 그리고 좋아하거든 받는 것을 칭찬을. 그러한 관점에서 사회적 거짓말은 어떤 사회적 거짓말이냐면 만드는 거야. 속이지만 아첨하는 코멘트. 야, 나 마음에 들어. 너의 새로운 헤어컷. 머리 자른 것 마음에 든다라고 하는 이렇게 좀 거짓말이지만 아첨하는 이런 코멘트를 만드는 것과 같은 이런 사회적 거짓말은 혜택을 줄지도 모른다. 또는 도움을 줄지도 모른다. 상호적인 관계에. 그런 사회적 거짓말은 행해진다. 무엇 무엇 때문에, 심리학적인 심리적인 이유 때문에. 그리고 부합한다. 이거 해석을 굉장히 잘한 거야. 부합한다. A와 B 둘 다에게, 자기 이익과 상대방의 다른 사람의 이익에 부합한다. 역시 사회적 거짓말이겠지. 사회적 거짓말은 부합한다. 자기 이익에. 왜냐하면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얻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만족감을. 언제 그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알아차릴 때 that절 전체를. 그들의 거짓말이 기쁘게 한다. 다른 사람을. 혹은 뭐뭐 때문에 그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깨닫기 때문에 that절 전체를. 말함으로써, 그러한 거짓말을 말함으로써 그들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피하기 때문이지. 피한다는 거지. 서투른 또는 어색한 상황 혹은 토론을. 사회적 거짓말은 부합한다. 다른 사람의 이익에. 왜냐하면 진실을, 항상 진실을 듣는 것은, 그 진실이 뭐냐? 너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여. 지금 언제보다, 네가 그랬던 것보다, 몇 년 전에 그랬던 것보다 너 항상 나이가 들어 보여 라고 하는 그 진실을 듣는 것은 손상을 끼칠 수도 있다. 그 사람의 자신감과 자존감에.